세 번째 이슈로 가보겠습니다. 네, 그 모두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민주당의 좌불안석, 네, 이런 얘기, 민주당 의원 얘기를 통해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예, 김어준이 또 등장하는 거군요. 김어준, 어떤 내용입니까? 김어준. 예, 김어준이 자기의 그 방송에서 신천지 얘기를 꺼냈습니다. 신천지 얘기를 꺼냈는데, 네, 신천지 얘기를 꺼내면서 신천지 10만 명이 경선 때, 민주당 경선이죠. 민주당 경선 때 이낙연을 찍었다. 이낙연을 찍었다. <laughs> 예, 이 신천지가 이제 윤석열 후보를 집중적으로 도왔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신천지가 민주당 경선 때 이번에는 이낙연을 찍었다라고 또 이렇게 이낙연하고 이재명을 이렇게 갈라치는 모습을 보였군요. 글쎄요, 참 김어준 씨를 어떻게 봐야 할지 저도 참 난감합니다. 네, 이 논란이 된 발언은 김어준 씨가 윤석열 후보와 신천지 유착 의혹을 제기하면서 나왔는데요. 지난 그 모 방송에서 민주당 마지막 슈퍼위크 때 갑자기 10만 명의 성분 분석이 안 되는 사람들이 등장을 했다. 그때 우리 머릿속에 신천지가 떠올랐는데 이 자리에 있던 여론조사 업체 이 박시영 대표라는 사람이 있죠. 가끔씩 뭐 패널로 나오는 박시영 대표가 종교 집단이 개입한 것 같다고 거들었다. 글쎄요, 종교 집단이 거들어서 이른바 이낙연을 집중적으로 지원을 했다는 얘기죠. 네, 김어준 얘기가 이어집니다. 마지막 슈퍼위크 때는 권리당원도 투표율이 확 떨어지는데 10만 명을 한 번에 움직이려면 하나의 조직 안에 있어야 되고 충성도가 높은 집단이어야 한다고 했다. 당시 1차, 2차 투표에선 이재명 후보가 이낙연 후보를 앞섰는데 3차 투표에서 이낙연 득표율이 더 크게 나온 것은 신천지의 조직적인 개입 덕분에 가능했을 것이라는 취지의 주장이다. 네, 이 얘기 듣고 이낙연 쪽에서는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야, 정말 참, 쟤는 정말 뭐 알고 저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라고 엄청 이제 화를 냈습니다. 예, 이낙연의 아주 핵심 오른팔이죠. 윤영찬 의원. 예, 저와 동아일보에서 같이 기자생활을 했던 친구인데요. 예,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 당원과 주권자 국민을 사이비 종교 세력으로 모독한 것을 사과하라. 네, 김철민 의원도 또 여기에 덧붙였죠. 민주 진보 세력을 갈라치기 하지 말라. 당내 일각에서는 김 씨가 또 음모론을 제기해 분란을 일으킨다는 비판이 또 나오고 있다. 네. 그러니까요, 지금 이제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이렇게 완팀 뭐 이런 게 안 납니다. 지금 이낙연 후보는 그간에 서운했던 감정을 다 내려놓고 이제 여기저기 또 호남에 토요일 날인가요? 예, 호남 유세 때 순천에서 또 이재명 후보와 같이 등장을 했더군요. 이낙연 후보가. 그래서 이제 그간의 앙금을 다 씻어내고 본격적으로 좀 도우려고 했는데 바로 김어준이란 이 사람이 나와가지고 또 갈라치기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민주당 내에서도 뭔가 이상 기류가 흐르고 있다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드린 대로 판이 이렇게 완전히 기우네. 그런데 이 판을 기울인 판을 다시 이렇게 역전을 시키기 위해는 뭔가 뾰족한 무기가 없다. 예, 무기가 없고 서늘한 민심의 그 냉담함은 더 굳어지고 있는 것 같다라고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 네, 김어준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원욱. 네, 종편들이 재승인을 탈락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또 했습니다. 네, 참 이제 여러분들 종편들이 이 1, 2년마다 정기적으로 재승인을 받아야 되는데요. 네, 대선 개입을 종편들이 하고 있다. 대선 개입 그만하라 하고 하면서 종편들에 대한 이제 화살을, 예, 언론 탓을 한 거죠. 언론 탓을. 네. 예, 이원욱 의원도 정확하게 어떤 얘기를 했는지 이거는 뭐 민감한 얘기니까 제가, 예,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장이네요. 국회 과방위원장으로서 엄중히 경고한다. 종편은 대선 개입 그만할 것을 촉구한다. 그러면서 재승인 탈락을 언급했다. 재승인 탈락. 니들 말 안 들으면은 재승인을 탈락시킬 거야. 바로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글쎄요. 네, 이걸 대선 개입하고 연결을 시켜가지고 이제 종편의 입을 막으려고 하는데요. 네, 바로 이 같은 기류는 이재명 후보 스스로가 이거 이렇게 그 포문을 연 것입니다. 어제 안양유세에서 저희가 중계를 해드렸습니다마는 언론이 내가 잘못한 거 요만큼 있으면은 이거를 이만큼 뻥튀기를 해서 보도하고 윤석열 후보 잘못이 이렇게 크면은 이거는 요만큼으로 축소를 하고 있다라고 아주 모션을 쓰면서 얘기를 했죠. 그리고 언론 탓을 하니까 어떻습니까? 예, 주위에 있던 그 이재명 지지자들이 거기에 나와서 취재를 하는 기자들을 이렇게 취재 활동을 못하게 하고 막 때리는 시늉까지 하고 그랬다는군요. 그리고 기레기, 이른바 기자 플러스 쓰레기를 기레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렇게 여러 명이 있는데 기자들이 취재 활동을 뭐 막 이제 받아치고 뭐 이러지 않습니까? 그럴 때 막 기레기라고 하면서 취재 활동에 위협을 가했다는 것이죠. 예, 저게 나오죠. 일부 지지자가 취재진에 발길질을 했다. 예. 이재명이 유세에서 언론이 맨날 내용만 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지지자들이 야, 이 기레기들아, 니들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취재 활동에 대해서 협박을, 위협을 가했다는 얘기입니다. 예. 야당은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애꿎은 언론 겁박하지 마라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민주당의 지금 요즘 그 기류가 좌불안석이란 말이, 예, 제가 붙인 얘기입니다만은 좌불안석 네 글자에 다 들어있는 걸로 저는 논평을 해드리고 싶습니다.